엄마라고 불러볼래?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니들은 불량품이야. 살 가치가 없네.
에이, 우리 메기남 이제 연기까지 하는 거야? 예능 대세에서 이제는 드라마 배우로 변신한 덱스. 그런데 첫 배역이 살벌한 악역이라고요? 과연 덱스의 연기 믿을 수 있을까요?
안타까운 사연 하나쯤은 있을 줄 알았어. 잘 가.
아이를 환불한다고요? 쇼핑몰 환불도 아니고. 드라마 아이쇼핑은 아이들을 상품처럼 거래하는 어두운 세계에서 펼쳐지는 복수극입니다. 조회수 오천만의 웹툰 원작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요. 그런데 드라마에서는 원작과 조금 다른 설정들이 등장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덱스가 연기하는 정현입니다.
니들은 불량품이야. 살 가치가 없네.
이 정현 캐릭터는 원작 웹툰에는 없던 드라마에서 새롭게 탄생한 오리지널 캐릭터인데요. 정현은 김세희가 키워낸 냉혹한 인간병기로 극중 갈등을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드는 핵심 인물입니다. UDT 출신의 덱스에게 딱 어울리는 액션 중심 캐릭터이면서도 내면에 숨겨진 감정적 결핍과 의외의 따뜻함까지 지닌 복합적인 인물이죠. 그런데 이런 덱스랑 가장 가까운 역할인 염정아 배우님이 연기하는 김세희 역할도 원작과는 조금 다른 설정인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원래 세상은 미친년들이 바꾸는 거예요.
일단 원작 속 이름이 박세희에서 김세희로 바뀌었습니다. 성 바꾼 게 무슨 대수냐 라고 할 수도 있지만 굳이 바꿨어야 했나 싶은 포인트이기도 해요. 성을 바꿨다는 건 뭔가 가족적으로 엮을 부분이 새로 이 드라마 안에 생긴 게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의심도 생기고요. 그리고 드라마에서는 대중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셀럽 의사이자 아이쇼핑 조직의 우두머리 역할로 나오지만 웹툰 원작에서는 그냥 비밀 입양 조직의 우두머리 정도 역할로만 나오거든요. 이렇게 대중적으로 드러나는 캐릭터로 바뀌었다는 설정부터가 제가 원작에서 봤던 것과는 다른 새로운 충격적인 포인트가 생기지 않을까 하고 기대해봅니다. 혹시 이거 말고도 원작과 달라진 부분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우리 같이 드라마가 시작하기 전에 많이 많이 이야기해보자고요. 드라마 예고편에서 덱스는 날카로운 눈빛과 거친 액션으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덱스의 액션과 강렬한 눈빛 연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과연 드라마가 시작된 후 본격적으로 정현의 숨겨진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을까요? 덱스는 이번 정현 역할에 대해 굉장히 진지한 자세를 가지고 임하고 있다는 걸 대본 리딩 현장에서 보여줬습니다.
정현 역 맡은 김진영이라고 합니다. 신인 배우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차게 선배님들에 따라서 열심히 하겠다는 포부도 밝혔는데 솔직히 저는 덱스님 연기에 큰 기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액션씬만큼은 기대가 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아니 솔직히 유디티잖아요.
그러면 웬만한 액션은 잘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덱스는 이번 아이쇼핑을 기점으로 이후에 에스비에스 십일월 드라마 키스는 괜히 해서와 넷플릭스 사냥개들 투에서도 특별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우, 우리 메기남 오빠 욕심이 많은데? 드라마 첫 도전인 덱스와 호흡을 맞추는 배우들은 염정아와 최영준 등 연기 베테랑들입니다. 특히 덱스는 극중에서 김세희의 충성스러운 부하 역인데요. 덱스는 한 인터뷰에서 염정아와의 케미를 위해 촬영장에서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면서 연기 몰입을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덱스의 모습에 염정아 배우는 묵묵히 지켜봐주고 이해해줬다고 하는데요. 선후배로서 너무 멋진 관계 아닌가요? 이러한 이야기를 전해들으니 신인 배우와 베테랑 배우의 만남이 과연 시청자들에게 어떤 몰입감을 줄지 궁금해지네요.
원래 세상은 미친년들이 바꾸는 거예요.
드라마 속에서 정현은 조직을 대표하는 인물로 아이들을 위협하고 압박합니다. 원작에는 없던 정현의 존재는 드라마 스토리에 예측 불가능한 전개를 가져올 텐데요. 특히 덱스가 밝힌 캐릭터의 숨겨진 내면은 극 후반에 중요한 반전이나 변화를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정현은 끝내 냉혈한 악당으로 남을까요? 아니면 덱스가 언급한 의외의 따뜻함으로 반전을 줄까요? 이 부분은 앞으로 같이 아이쇼핑을 보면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덱스의 첫 연기 도전과 드라마 아이쇼핑의 주요 포인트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원작에 없던 새로운 캐릭터 정현을 맡은 덱스가 어떤 연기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아이쇼핑은 칠월 이십일일 밤 열 시 이엔에이와 오티티 독점으로 티빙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유디티로 남자의 마음을 흔들더니 메기남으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덱조기로 예능 정점까지 확보하고 이제는 신인 배우 자리까지 노리는 덱스. 그의 다재다능함의 끝에는 배우 김진영이라는 이름까지 새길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본격적으로 본방송 후 아이쇼핑 드라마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한 장면의 의미를 끝까지 따라가는 씬파서블이었습니다.
안타까운 사연 하나쯤은 있을 줄 알았어. 잘 가. 원래 세상은 미친년들이 바꾸는 거예요. 찾아내자. 그 괴물.